항상 닮은 도형은 두 원, 두 정다각형, 그 다음에 직각 이등변 삼각형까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니면 2번이 정답이고, 항상 닮은 도형은 두 원, 두 구, 두 정다각형, 정다면체 뭐 이런 것들이 나오죠. 3번이 정답. 다음 중 닮은 도형이 아닌 것은 한 내각이 크기 30도인 두 직각삼각형. 직각삼각형은 한 내각이 30도면 이게 뭐 직각도 있기 때문에 각도가 두 개 같은 거지. 그래서 닮음이 돼야 되고, 밑각의 크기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도 얘네들이 같다는 얘기니까 얘가 커지든 작아지든 닮음이 돼야 되고, 반지름의 길이 같은 두 부채꼴. 반지름의 길이가 같은 두 부채꼴은 이렇게 그린 거랑 이렇게 그린 모양이 다르잖아. 그러니까 중심각의 크기 같은 두 부채꼴이어야 닮음 도형이 됩니다. 그래서 3번이 정답. 다음 4번. 닮음은 기호가 이렇게 되고, 대응변의 길이 비가 모두 같고 대응각의 크기가 모두 같고, 그 다음에 닮음비가 1대1이란 거는 크기가 같은 거니까 합동이 되죠. 그래서 두 삼각형은 항상 닮은 도형이 아니, 그러니까 닮은 도형은 각도들이 같아야 되니까 항상 닮음 이런 것들은 모양이 닮은 게 아니죠. 그래서 답이 5번이 정답. 닮음이면 길이 비가 같고 이제 대응각의 크기가 같아야 되니까 F의 크기를 구하니까 F랑 같은 거는 C가 같은 거야. 이렇게 자리상 얘가 더하면 105도니까 180에서 빼면 75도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닮음 도형에서 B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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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C분의 EF, EF 여기를 구하래. 여기가 X. 이제 그럼 대응변을 찾으면 얘가 6대 8이잖아. 6대 8. 그러면 여기도 12대 X가 돼야 되죠. 이렇게. 뭐 약분을 먼저 해도 상관없으면 3대 4 이렇게 곱하면 3x가 48이 돼야 되니까 x가 16이 되겠죠. 그러면 우리는 12분의 16, 그래서 3분의 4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A랑 같은 거는 H가 같아야 되죠. 순서대로. 그 다음에 E하고 D하고 같아야 되고, F하고는 C하고 같아야 되지. 그럼 여기가 60도란 얘기네. 그럼 180도인데 여기 75도, 60도 있으면 135도고 여기 90도가 있죠. 225도, 360에서 뺄 거니까 135도, 여기가 135도가 되죠. 이렇게. 따라서 2도 135도가 됩니다. 그 다음에 GF가 GF 여기를 구하는 거네.
그럼 이제 닮은비를 찾아야 되는데 닮은비가 6대 2니까 3대 1 닮음인 거지. 그러면 여기가 8이면 x는 3분의 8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3번이 정답. 여기가 70도죠. 70도. 그래서 그림을 똑같은 모양으로 뒤집어서 그려버리면 이제 여기가 76도고 그럼 4랑 짝은 여기가 70도랑 34도랑 긴 거죠. 긴 거니 4랑 짝은 x가 7이 되겠네. 이렇게 6이랑 짝은 x가 되는 거고 이렇게 6대 x. 그럼 4x가 6, 7, 42가 돼야 되니까 x는 4분의 42, 2분의 21, 소수는 10.5가 되겠죠. 정답은 4번이 정답. 9번 작은 원의 반지름이 4이고 큰 원의 둘레의 길이가 32파이란 말은 지름 곱하기 파이가 둘레의 길이 구하는 식이니까 지름이 32면 반지름은 16이란 얘기죠. 얘가 16이 되는 거야. 그럼 작은 원과 큰 원의 닮은비는 4대 16이니까 1대 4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닮은비는 뭐 이제 나와 있는 것끼리 비교하니까 2대 6이죠. 2대 6 그러면 약분하면 1대 3 닮음이고 얘가 1이면 y가 3이 돼야 되겠죠. 그리고 얘가 x인데 얘가 9니까 x도 3이 돼야 되겠네. 정답은 3번이 정답. 11번 닮은비를 찾습니다. 닮은비가 6대 9, 약분하면 2대 3이 돼야 되죠. 그럼 이제 x를 찾으려면 3대 x 이렇게. 그래서 2x가 9, 따라서 x는 2분의 9, 그 다음에 2대 3 이렇게 쓰고 4대 y 이렇게 써야 되겠죠. 그러면 2y가 10이니까 y는 6. 얘가 4.5죠. 그럼 두 개를 더하면 10.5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닮은 두 평면 도형의 대응변의 길이비가 일정하고 닮은비는 길이비를 얘기하는 거고 대응각의 크기는 같아야 되죠. 입체 도형에서도 모서리의 길이비는 일정해야 되고 대응할 면의 넓이가 같은 게 아니고 선분의 길이비가 같아야 합니다. 그래서 5번이 틀려 있습니다.
다음에 닮음비를 찾으면 6대 10이죠. 6대 10. 그럼 3대 5 닮음이고, 그럼 3대 5 닮음이면 x 대 8 이렇게 써야 되겠죠. 그러면 5x는 3, 8, 24. 따라서 x는 5분의 24니까 일단 1번 틀려 있습니다. 다음에 EFG하고 EFG 이 각도하고 그 다음에 ABC 요 각도가 같아야죠. 다 이거 직각각 직육면이 다 90도죠. 그래서 2번이 옳겠습니다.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죠. 길이비가 높이비가 16대 24니까 8로 약분하면 2대 3 닮음인 거야. 그럼 작은 원의 반지름을 x라고 하면 x 대 18이랑 같아야 되죠. 그럼 3x가 내항이고 외항이고 같다. 36. X는 12가 정답. 밑면의 둘레의 길이비를 구하. 이게 길이비는 어쨌든 닮은비를 구하는 거라서 그냥 얘 대 얘를 구해도 상관이 없어요. 그럼 27대 14. 그러면 약분이 안 되죠. 그래서 그냥 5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